오늘은 우리 동네 보물 인조별서 유기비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 위쪽에는 비석이 하나 있는데 나라에서 보물로 지정한 비석이에요. 도대체 어떤 비석이길래 보물로 지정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비석을 보러 가기 전에 작은 비석이 하나 있는데요. 이 비석은 하마비라고 얘기해요. 하마비엔 뭐라고 써 있냐면 대소인계 하마 이렇게 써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말을 타고 온 사람, 어떤 사람이든 신분이 높든 낮든 말을 써 내려서 걸어가라 하는 의미예요. 도대체 이 비석이 있는 이유가 뭘지 좀 더 올라가서 알아볼게요. 예, 하마비가 있었던 이유는 바로 보물로 지정된 이 비석이 있기 때문이에요. 비석을 좀 더 가까이 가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비석이 굉장히 크죠. 비석 앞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어필, 인조, 대왕, 용잠지시, 별서, 유기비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맨 위에 있는 어필이라는 말은 왕이 직접 썼다 하는 의미고요. 이 글씨를 쓴 사람은 바로 숙종임금님이에요. 인조대왕 용잠지시, 인조임금님이 왕이 되기 전에, 그 다음에 별서는 지금으로 본다면 별장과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유기비, 무언가를 기념하기 위해서 비석을 세웠다 하는 의미인데요. 말 그대로 인조임금님이 왕이 되기 전에 있던 별장에 무언가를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비석이 바로 이 비석이랍니다. 비석을 받치고 있는 거북돌은 굉장히 멋진 모양이죠. 보통은 거북이가 비석을 받치고 있을 때 장식돌은 구름 속에 있는 용, 그래서 이수라고 하는데 그런 장식인데요. 이 비석은 조선 중기 이후에 이수가 아닌 우리 한옥의 지붕 모양의 지붕돌을 얹어서 만든 비석이라서 다른 비석과 이 구조나 양식이 조금 다른 것도 또 특징이 있습니다. 예, 글의 내용을 봐서는 인조가 왕이 되기 전에 머물렀던 별장터에 기념하기 위해 세운 비석이라는 건데요. 이곳에서 왕자 능양군이 왕이 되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곳이 성공하여 인조 임금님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당시 임금은 광해군이었고요. 능양군은 세자가 아니었기에 왕이 될 수 없었어요. 하지만 광해군이 형제를 죽이고 대비를 가두는 일이 벌어지자 일부 신하들이 왕이 도리를 어겼다며 새로운 왕을 세우고자 했어요.
그때 동생은 역모죄로 죽고 아버지는 화병으로 돌아가시자 능양군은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고자 계획을 세웁니다. 그곳이 바로 이 일대였어요. 능양군을 돕기 위해서 파주와 이천에서 군사들이 모여들었고 이 군사들은 홍제원에 모여서 창의문을 열고 한양 도성으로 들어갔어요. 이후 창덕궁에서 광해군을 폐하고 능양군은 왕이 되었답니다. 이렇게 현 임금을 반대해서 새로운 임금을 세우는 것을 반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반정의 계획이 세워지고 시작이 된 곳이 바로 이곳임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비석이 바로 인조별서 유기비입니다. 이 근처에 이 일대에 인조 임금님의 별장이 있었고 이곳에서 왕이 되기 위한 계획을 세웠다니 참 놀랍지요. 더구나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비석의 글씨가 숙종 임금님의 글씨라니까 더 특별한 것 같아요. 아마도 이러한 특별함 때문에 나라에서도 보물로 지정했겠지요. 우리 동네 보물을 모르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멋진 소개글을 써서 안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동네 보물 인조별서 유기비 소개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동네 보물 금성당을 소개하려고 해요. 아파트촌 사이에 한옥이 한 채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금성당이에요. 현재는 샤머니즘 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곳 홈페이지에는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곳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과연 어떤 곳인지 이곳 샤머니즘 박물관 관장님을 만나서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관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린이들 대신해서 금성당에 대해 궁금한 것을 좀 여쭤보려고 해요.
네.
왜 금성당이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곳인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금성대왕, 그리고 금성대군, 그리고 여러 신령님이 계셔요.
네. 네, 네. 예.
그 이말산을 지켜주는 산신님도 계시고, 또 이 지역을 수호하는 선왕님도 계시고, 또 수명장수를 일으켜주는 뭐 칠성님도 계시고, 신장님도 계시고, 장군님도 계시고, 또 돈 벌어주는 대감님도 계시고, 그래서 하늘과 땅, 우리는 땅 위에 사니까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지금 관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다 신인데 금성대군은 사람이셨잖아요.
네.
그분이 어떤 분인지 궁금해요.
네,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는 이제 역사적인 실존 인물이 신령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금성대군은
네.
세종대왕 여섯째 아드님이시잖아요.
예, 예.
당군을 이제 복위시키기 위해서 무척 노력을 하다가 이제 세조한테 참당하신 분인데, 나라를 이제 수호하기 위해서 그 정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당군을 이제 끝까지 모셨던 그런 어떤 그 충렬 정신이랄까, 이런 것들이 이제 속에 있는 거죠. 네.
네.
지금은 이곳이 샤머니즘 박물관으로 이제 단장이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신앙과 외래 신앙의 다른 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우리 한민족의 신앙은 지금 현재적 삶을 얼마만큼 더 윤택하게 만드는지, 그래서 무병에서 오랫동안 장수하는 거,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상당히 지금 복잡하잖아요.
네.
이것도 전통사에서는 이런 신령님들을 내세워서 의례를 지냈어요. 그 다음에 대동단결. 우리 한국 문화는 너가 있으면 내가 있고 서로 이렇게 이웃이 있잖아요.
네네.
품앗이도 하고, 그러한 대동단결의 그 문화가 이 샤머니즘 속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자손 번창, 그 다음에 풍농, 풍어. 우리가 이제 자연과 더불어 살면서 이게 또 수확이 돼야지 우리 삶이 영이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모두 총괄해주는 그런 신앙이에요. 그러면 이제 죽은 이후에 좋은 곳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종교나 있습니다. 물론 죽은 이후에 좋은 곳으로 보내는 목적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지금 현재적 삶, 지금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이 순간에 행복하게 대동단결해서 이웃하고 잘 어울리면서 병 없이 아주 삶을 윤택하게 이끌어 나가는 그게 아주 뭐랄까 인간다운 종교라 할까요? 그러한 것이 여기는 핵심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곳을 방문하는 어린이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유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궁금해요.
네, 여기에 이제 여러 유물이 있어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유물이 한 2,500점 되는데요. 금성대왕을 이시한 그 신령님들의 화상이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무신도라고 하는데, 그 화상을 통해서 우리 전통 미술 기법을 알 수가 있고, 동서남북 중앙 방위를 이야기하는 색이 있어요. 빨강색, 노란색, 검정색, 초록색 이런 색의 개념도 알 수 있고, 그 신령님들과 소통할 수 있을 때 바로 우리 신명문화를 북돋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가진다면은 바로 그런 무신도 유물이 학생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자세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현재 한국의 문화는 전 세계로 퍼져서 한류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날 문화가 우리나라의 힘을 키우고 세계에 알리는 시대에서 조상들의 전통문화 역시 중요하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우리 민족의 생각과 신앙이 담겨있는 전통적 신앙유산은 한민족의 역사와 우리 민족의 삶의 경험과 지혜를 엿볼 수 있기 때문이죠. 옛날에는 시골 장터나 마을마다 대장간이 꼭 있었어요. 사람들은 대장간에서 오래된 연장이나 농기구를 새로 다듬거나 만들기도 했어요. 자급자족하는 사회에서 대장간은 꼭 필요한 곳이었어요. 대장장이는 오랜 시간 동안 익힌 기술로 쇠를 다루는 강도나 성질을 조절했죠. 하지만 대장장이가 호미를 하나 만드는데 최소 1시간 이상이 걸리지만 기계로 물건을 만들면 수십 개씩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점차 대장장이는 사라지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대장간도 볼 수 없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불광대장간은 우리 동네 보물과 같은 곳이 되었어요. 이제 대장장이 아저씨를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어린이들 대신해서 불광대장간에 대해 궁금한 것을 몇 가지 여쭤보러 왔어요. 여기가 지금 대조동인데 왜 불광대장간일까요?
아, 저희 아버님이 한 55년, 한 60년 전에 불광초등학교 건너편에 처음에 불광대장간을 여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하천이었는데 복개하면서 도로가 만들면서 우리가 이제 대조동으로 넘어 이사 왔죠.
네. 예. 예.
그래서 처음에 이제 불광대장간이라고 그래갖고 계속 불광대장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럼 이곳에서 가게를 연 지는 얼마나 됐을까요?
이곳에서 연지는 요 자리는 지금 한 45년 됐고요. 다른 데까지 합치면 한 60년 넘었죠.
예. 그러면 대를 이어서 이곳에서 지금 대장간을 운영하고 계시는데요. 예, 불광대장간의 물건은 어떻게 알아볼 수가 있을까요?
아, 저희 불광대장간에서 만든 건요, 그 자루라든지 아니면은 물건에 불광이라고 상호를 찍어요.
예. 아, 이니셜을.
네, 이니셜을 찍기 때문에 뭐 쉽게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불광대장간에 그럼 대표되는 상품이 있을까요?
저희 집에서 지금 만드는 게 캠핑할 때 쓰는 용품도 많이 만들고, 그다음에 가정에서 쓰는 뭐 부엌칼 같은 거, 그런 것도 잘 나오고 있어요.
네네.
궁금한 거는요, 공장에서 만든 물건하고 불광대장간에서 만든 물건의 차이 또는 불광대장간만의 장점 이런 게 있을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공장에서 만드는 거는 대량 생산이라 뭐 여러 개는 만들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대신 이제 오래는 못 쓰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든 거는 불에 넣어서 이렇게 단조로 해서 망치로 두들겨서 만들었기 때문에 소량을 만들지만 뭐 20년, 30년 오래 쓸 수 있어요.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마을에 대장간이 있기도 쉽지 않은데 이 불광대장간이 오래 유지되기 위해서 우리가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글쎄요, 뭐 손님들이 주민들이 많이 찾아주셔야 또 불광대장간이 또 존재 이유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그게 좀 저희들한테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요즘은 다양한 사람들이 개성 있는 손으로 만든 제품을 갖고자 해요. 아마도 이런 요구가 불광대장간이 새롭게 활용될 수 있는 이유일 것 같습니다. 이 불광대장간의 물건에 또 우리나라의 얼과 문화도 함께 담겨 있기 때문에 서울시에서는 불광대장간을 후손에게 물려줄 재산으로 해서 미래유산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우리 동네 보물 불광대장간 많이 아셨죠? 이상으로 우리 동네 보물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